자, 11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월 100을 모으던 50을 모으던 요즘 같은 세상에 모아서 미래를 대비한다는 사실 자체가, 그리고 그런 마인드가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여러분, 돈 모으기 힘들죠? 네, 모으기 힘듭니다. 돈을 모았던 사람도 모으기 힘들어요. 왜냐? 돈을 모으는 건 나름의 인고의 과정이에요. 자신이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런 것들 통제해야 되거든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돈 모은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돈을 모아본 사람 알죠? 돈을 그만큼 모으려면 내가 안 써야 되거든요. 안 쓰려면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은 좀 포기해야 됩니다. 하고 싶은 것들을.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돈 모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 항상 하는 핑계가 난 남들 쓰는 만큼 쓰는데 돈이 없어. 근데 남들 쓰는 만큼 쓴다는 기준이 너무 높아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생각보다 젊은 친구들도 평균값이 너무 높습니다. 소비에 대한 평균값이 말도 안 되게 높아졌어요. 아이폰 최신형 기본이고 맥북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커피 전문점 가서 커피 한 잔 마셔줘야 되고, 배달 음식 먹어야 되고, 그리고 1년에 한두 번 여행 갔다 와야 되고, 그리고 1년에 나를 위해서 이제 명품 브랜드 하나 사줘야 되고, 그리고 돈은 없어도 탕후루 먹으러 가야 되고, 돈 없어도 오마카세 먹으러 가야 되고, 돈 없어도 핫플레이스 가서 사진 남겨야 되고. 그러면 남들 하는 거 다 하는 게 맞는 건데 그렇게 하면 돈이 없어요. 돈을 모을 수가 없어. 결국 돈을 모으려면 아까 제가 말했던 그런 소비 활동을 줄이거나 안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못합니다. 젊은 사람들이. 언제부턴가 이렇게 뭔가 돈을 쓰는 것이 기본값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요즘 보면 뭔가 겉은 뭔가 멋져 보이는데 속 알맹이가 없는 사람, 통장에 잔고 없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그거 부럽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거 부러워했죠. 남자분도 공감하실까요? 20대 때는요, 나랑 비슷한 또래들이 옆에 아가씨 태우고 뭐 컨버터블 자동차나 아니면 이제 세단 같은 거 몰면서 이렇게 시내나 번화가 같은 데 이렇게 가로질러 가면 그거 정말 부러워했어요. 남자분들은 공감하실까요? 뭔지. 날씨 좋은 날 이제 컨버터블 차 이제 오픈카 열어가지고 이렇게 아가씨 옆에 태우고 가는 게 진짜 부러웠어. 예전에 알바할 때도 몇 번 봤었거든요. 근데 지금 나이 먹고 보니까 그게 제일 안심해. 뭐 돈 많아가지고 차를 모는 것도 있지만 내가 봤을 때는 용기로 모는 것 같거든. 용기로. 나중에 뒷감당 생각 안 하고. 그리고 그 옆에 탄 아가씨도 골이 비어 있습니다. 보통 카푸 옆에 탄 여자가 브레인 본 적 있어요? 열심히 산 여자 본 적 있어? 보통 이상하게 카푸어 여친은 다 얼굴에 튜닝을 좀 많이 하신 분이더라고요. 약간 노출증 환자 가신 분들, 중요 부위 빼고 다 노출시킨 분들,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끼리끼리 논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앞으로 경기가 안 좋아질 거잖아요. 물가도 올라갈 테고. 그러면 지금 모아놓은 돈이 없는 사람은 더 빠듯하겠죠. 사실 물가가 올라가도 있잖아요. 돈은 원래 모으는 버릇을 당연하게 했던 분들은 사실 뭐 그렇게까지 힘들진 않아요. 근데 돈이 없는 분들은 물가 조금만 올라가도 타격이 큽니다. 뭐 김밥 한 줄에 뭐 500원 올라가고, 갈비탕 1,000원 올라가고, 기름값은 200원 올라가고 리터당. 물론 이제 아꼈던 사람도 물가 올라가는 거 예민한데 진짜 예민한 사람은 가진 게 없는 사람이에요. 모아놓은 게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 타격이 크거든. 갑자기 집주인이 불러가지고 물가가 오르니까 월세 10만 원 올리겠다 하면 그게 데미지 세게 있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항상 자본주의는 그래요. 자본주의의 자본은요, 일종의 내 생명이에요, 생명. 그러니까 자본이 없다는 건, 모으는 거 없다는 건 내 생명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거죠. 언제든지 내가 생명이 잘 빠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젊은 사람들 뭔가 뭐 좋은 물건 쓰고 있다고, 좋은 가방 메고 있다고, 좋은 자동차 몰고 있다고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 그 한때야, 한때. 평생 그렇게 못 살아요. 그렇게 뭔가 한껏 멋부린 사람들 겉으로는 뭔가 있어 보이지만 현실은 매달 카드값 때문에 정신이 사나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생활비 없어가 주변 사람들 돈을 꾼다거나 아니면 마통을 뚫는다거나 그렇게 좀 척박스럽게 사는 분들 많을 겁니다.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여직원 중에 입사 6년차에 이제부터 결혼자금 모아서 결혼하겠다는 여직원이 있었는데 진짜 양심 없어 보이더라고요. 5년 동안 평평 쓰다가 20대 후반 되니 이제 모아서 결혼할 거라 말하는 거 보니 결혼자금 맥시멈이 3,000원 생각하는 것 같아서 속으로 욕했는데 라고 적어줬습니다. 이분 여자분 나이가 있는 분이네요. 나이가 있는 분이네. 자, 페포 갈게요. 결혼 못합니다. 결혼 못합니다. 내가 하나 얘기할게요. 하나 얘기할까? 평소에 나 결혼할까 결혼할까 외쳤던 분들이 노처녀가 되는 케이스가 엄청 많이 봤거든요, 제가. 예. 좀 세게 가죠. 아플 겁니다. 여러분들 보면 평소에 난 결혼할까 결혼할까 이렇게 얘기했던 분들이 노총각 노처녀가 되는 거 흔하죠, 여러분.
아니, 지금 노처녀가 된 분들도 결혼 안 하겠다는 마인드 가지고 노처녀 된 게 아니라 평소에 젊었을 때 뭐 모르고 나 결혼할 건데, 나 무조건 결혼할 건데, 나 취집할 건데 그렇게 얘기했던 분들이 마케이노가 돼버렸잖아요. 이분들 얘기 마케이노를 축하드립니다. 입사 6년 차면 나이가 적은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아마 한 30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제 돈을 모으겠다고. 어디 한번 모아보세요. 모아보십시오. 제가 왜 못 모은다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못 모으고 결혼 못합니다. 왜 못 모으냐 하면 6년 차에 돈을 모으겠다는 거 5년 동안 펑펑 썼다는 거죠. 펑펑 썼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자 연봉이 한 3천만 원 잡아도 5년이면 1억 5천이야. 그 1억 5천만 원 다 쓴 거 아니에요? 아, 1억 5천이라 하더라도 보자. 세금 떼면 한 220이니까 한 1억 3천만 원도 되겠네요. 그 1억 3천만 원 그냥 돈 쓴 거잖아요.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고 여행도 많이 다니고. 왜 5년 동안 돈이 없겠어요? 오마카세 사 먹고, 여행 마음대로 다니고, 샤넬, 구찌, 프라다 신상 있으면 바꿔버리고, 비 오면 그 샤넬 그 장화부츠 신고 200만 원짜리. 아, 부츠 하나가 200만 원이야? 그렇게 5년 동안 돈을 썼으니까 돈이 없는 거잖아요. 아니, 뭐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뭐 놀러 가지도 않고 예적금 넣었는데 돈이 없겠어요? 근데 이제 와서 돈을 모은다고? 못 모읍니다. 제가 왜 못 모은지 설명드릴게요. 5년 동안 저렇게 돈을 썼던 거 못 고칩니다, 저거. 지금 와 돈 모으면 우울증 걸릴걸요? 장담하는데. 왜냐하면 저런 분들이 돈을 모으려면 자기가 살아왔던 그런 기본적인 인프라 같은 거 있잖아요. 인프라나 소비, 그리고 사치 부리던 것들 다 포기해야 돼요. 명품 가방 포기해야 돼. 포기할 수 있겠냐고. 해외여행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할 수 있겠냐고요. 그동안 누리던 거, 사치 부리던 걸 다 포기해야 되는데 이제 와서 포기할 수 있겠냐고요. 포기 못합니다. 이게 참 어려운 게 그런 거예요. 여러분. 남자, 여자분들 잘 들으세요. 돈을 모으려면 일찌감치 모으셔야 돼요. 나이 먹고 모으는 게 아니라, 나이 먹고 모으는 게 왜 힘드냐 하면 내가 사회초년생 때 돈을 썼던 게 기준값이 돼버립니다. 혹시 anchoring 효과라고 들어보셨나 모르겠는데, anchoring이 뭐냐 하면 닻내림, 닻내림. 배에서 이제 정착할 때 닻을 내리잖아요. 닻을 왜 내립니까? 배가 움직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혹시나 뭐 강풍이나 파도가 치더라도 배가 좌초되지 않기 위해서 고정시키려고 배를 이제 닻을 내리잖아요. 그걸 영어로 anchoring이라고 하는데, 그럼 이 소비하고 anchoring과 무슨 상관이냐? 그러니까 anchoring이 그런 겁니다. 한번 이렇게 소비 습관을 딱 잡아놓으면 배가 이렇게 딱 닻을 내리면 뒤로 안 밀리죠. 그거랑 마찬가지로 사회초년생 때 소비 습관에 뭔가 돈을 많이 쓰는 것을 딱 이렇게 닷내리처럼 내려버리면 안 내려가요. 안 내려가. 그러니까 내가 만약 200을 버는데 200을 다 써요.
사회초년생 때부터. 그러면 계속 그렇게 쓰는 거야. 계속. 안 내려가. 소비라는 게. 갑자기 이렇게 확 못 줄여요. 못 줄입니다. 아마 이분 같은 경우에 실천하지 못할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야, 소비라는 게. 한번 내가 처음부터 뭔가 많이 지르고 쓰게 되잖아요. 그럼 그게 기준값이 돼버려요. 이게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여자분들이 막 눈이 높은 이유가 그런 거야. 젊었을 때 괜찮은 남자를 만나보니까 그 기준값을 못 버리는 거야. 그래놓고 나이 먹고 나서 자기의 가치가 떨어졌는데도 인정하지 못하는 거야. 그래놓고 그런 상태로 계속 선자리 와가지고 가리고 가리고 하다가 마케인우 열차에 탑승하는 거죠. 딱 그런 느낌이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분 돈 못 모읍니다. 돈 못 모으고 결혼 못해요. 한번 보세요. 이 댓글 다신 분. 할 수 있는지. 안 될 겁니다. 과연 그렇게 자기가 누리고 살았던 걸 5년 동안을 포기할 수 있을까? 못합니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자분들. 여자분들 처음부터 돈을 써버리면 돈을 안 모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로. 직장생활 5년인데 돈이 없고 10년 했는데 돈이 없어. 이런 분들 패턴이 그런 거야. 7년 했는데 돈이 없고 8년 했는데 돈이 없어. 돈이 있어도 뭐 얼마 되지도 않아요. 이 돈 모으는 거 쉽지 않습니다. 특히 돈을 펑펑 썼던 분들이 돈 모으는 건 사실상 어려워요. 정말 어려워. 원래 돈을 모았던 사람이 돈을 모으는 것은 습관이 잡혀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돈을 안 모으던 사람, 돈을 모으는 것이 어떤 건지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나이 먹고 시간 한참 지나가 돈 모으겠다 하면 그 상태에서 돈을 모아서 잘 되는 케이스 나 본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게 어떤 거냐면 돈을 모으긴 할 거야. 돈을 모으긴 하는데 왜 못 모으냐면 돈을 모으다가 현타가 생기거든요. 현타가. 뭐냐 하면 돈을 모으려면 내가 그동안 썼던 것들, 누렸던 것들을 포기해야 돼요. 그러면 쪼들리게 살아야 되거든. 그럼 쪼들리게 살다가 한 며칠 지나잖아요. 그럼 현타가 와. 아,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 이렇게 살아봤자 돈 얼마 모으지도 못하잖아. 내가 그동안 당연히 누렸던 것들을 포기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포기가 안 되거든. 그러면 그렇게 뭔가 포기하고 살다가 일정 시간 되면 현타가 와. 아, 못해 먹겠다 진짜. 아, 지르고 싶은데 내가 왜 이렇게까지 내 돈, 왜 내 돈을 내가 내 맘대로 못 쓰는 거야? 내가 힘들게 번 돈인데 그동안 나를 왜 돈 다 썼잖아. 내가 뭐하러 이렇게 궁생맞게 살려고. 안 되겠다. 백화점 가야겠다. 미치겠다. 이래로 살다가 나 죽을 것 같아. 숨 막힐 것 같아. 안 되겠다. 백화점 가자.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예, 작심삼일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여자분 잘 들으세요. 어린 나이 때부터 사치 부렸던 분이 나이 먹고 돈 모으는 케이스가 없습니다. 주변의 언니들 보세요. 보통 돈을 못 모았던 사람 나이 먹어 돈을 못 모읍니다. 여자분들 그렇게 되고 싶지 않죠. 그리고 그렇게 돈을 못 모은 사람은 정작 짝을 못 찾습니다. 결혼 못 하게 되는 거예요. 노처녀가 되는 겁니다. 앞으로 그런 분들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겁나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뻥 같죠. 뻥 같으면 앞으로 시간이 지나고 보세요. 뭔가 그렇게 사치 부리고 모아놓은 돈 없는 사람이 결혼을 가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잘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돈을 안 모으는 버릇을 가진 사람들이 나이 먹어서 돈을 제대로 모으는지 한번 보세요. 돈을 못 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죠. 돈은 어릴 때 모으는 게 낫다고. 아무것도 모를 때도 모으는 게 낫다. 그래야 그게 습관이 잡혀가지고 나이 먹어서도 쭉 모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남자나 여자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분들 젊을 때 뭐 사치 부리려고 그 월급 버는 거 힘들게 벌었는 거 소비하는 데 쓰지 말고 한 사이 어릴 때 모아요. 그게 나중에 밑거름이 됩니다. 아시겠죠? 이분처럼 행동하지 말고요. 제가 봤을 때 이분은 돈 못 모읍니다. 돈 못 모으고 결혼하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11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